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짜잔! <laughs> 재규어 뉴 XF 차량이고요. 2.2 디젤 럭셔리 등급입니다. 2012년식, 최초 등록일은 2012년 11월 8일 1세대 모델이고요. 11만 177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나요? 일단 이렇게 딱 전면부부터 보시면 색상은 진주 펄 색상이고요. 여기 그릴부터 하단까지 관리 상태 진짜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게 이 차량이 들어와서 200만원 정도의 경정비를 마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주세요. <laughs> 네, 엄청나게 밝죠? 네, 이렇게 관리 상태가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아래쪽도 뭐 장기수나 그런 거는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휀다부터 이렇게 쭉 측면부 보시면 네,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80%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재규어의 마크가 역시 또 돋보이네요. 멋있어요. 쭉 가서 뒤쪽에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뒤쪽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선물이 가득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뒤쪽을 한번 열어볼게요. 슉! 네, 뒤쪽 보시면 여기 타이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타이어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그거는 선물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80% 뒤쪽도 남아있고 17인치 알로이 휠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뒤쪽 휠도 장기수 없이 깔끔하네요. 되게 깔끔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후면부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 로고 한번 찍어주세요. 재규어가 바로 뛰어나갈 듯한 그런 <laughs> 포즈를 하고 있고, 그리고 후면부 슈. 네, 뒤쪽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휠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휠도 같이 들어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내려서 뒤쪽에 보시면 여기 후방 <laughs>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머플러도 멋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관리 상태 진짜 좋다는 거 빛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쪽 앞쪽까지 찍어주시면 외관 상태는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스타트 버튼 슉. 네, 여기 키로수 보시면 11만 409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썬팅이 조금 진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가죽으로 돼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ECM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터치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또 보시면 위쪽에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게 터치식이라는 거 살짝만 해도 이렇게 된다는 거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에어컨 틀면 여기에서 저절로 올라가요. 에어컨 지금 틀었거든요. 이렇게 저절로 올라가는 기능. 에어컨 바람도 세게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쭉 끄면은 이렇게 저절로 내려간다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여기가 조크셔클로 돼 있어서 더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후진했을 때 여기 주차 도우미 경보라고 뜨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센서가 있어서 삑삑삑삑 소리는 잘 나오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컵 홀더 쪽도 냉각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면 좀 시원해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콘솔 박스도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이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어서 네, 되게 편리함을 더 주는 그런 차량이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되게 편리해요. 푹신푹신하고 그런 기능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고 엄청난 기능이죠. 이게 신차 가격이 6,360만원. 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진짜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갖고 와서 경정비 한 200만원 정도의 돈을 들여서 또 추가로 해놓은 차량이니까 안심하고 타셔도 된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안전하게 타셔도 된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쭉 들려드릴게요. 네, 쭉 들려드리면 전체적으로 저희가 갖고 와서 경정비가 다 진짜 마친 상태, 그리고 확실한 차량만 지금 찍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재규어 뉴 XF 2.2 디젤 차량이고 럭셔리 등급입니다. 2012년식 11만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비도 14.4km 나와서 연비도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